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뷰티 초이스 닥터 원진초이입니다. 최근 들어서 팔자주름이 고민이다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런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마스크를 벗으려고 보니 코로나 삼 년 동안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았던 팔자주름이 나이 들어 보인다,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팔자주름의 유형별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팔자주름은 왜 생기는 걸까요? 팔자주름은 웃을 때 생기는 근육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아기들도 웃을 때는 팔자주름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기들이나 또 할리우드의 유명 여배우 줄리아 로버츠 같은 분들도 굉장히 팔자주름이 심하신데요. 우리가 이 얼굴을 보고 와, 팔자주름이 정말 거슬리네, 정말 나이 들어 보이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지요. 이걸 생각을 해보면 바로 이 팔자주름으로 인해서 얼굴이 더 처져 보이고 탄력이 없어 보이는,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팔자주름을 굉장히 신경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에게 꼭 맞는 유형별 팔자주름 시술로 팔자주름과 헤어져 볼게요. 첫 번째 팔자주름의 유형은 무표정일 때 살짝 패여 보이고 웃을 때 살짝 더 깊어지는 정도의 팔자주름을 가진 분들입니다. 이 정도의 분들은 시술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팔자주름은 오히려 이 팔자주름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더욱더 어색한 표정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원숭이가 팔자주름이 없는데 팔자주름이 전혀 없다면 오히려 어색해 보이는 무표정한 얼굴의 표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를 않습니다. 이런 정도의 분들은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 팔자주름 예방법을 열심히 실천하신다면 팔자주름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팔자주름의 유형은 깊은 패임이 발생하고 입가 위쪽까지 주름이 진행된 경우입니다. 주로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정도의 분들에서 많이 관찰이 되고 있는데요. 피부의 탄력도가 좋고 팔자주름만 진행된 경우라면 필러를 이용해서 이 꺼진 부분만을 자연스럽게 개선을 해줌으로써 팔자주름을 많이 개선할 수가 있고요. 이때 니들보다는 캐뉼라를 사용해서 필러가 뭉치지 않게 살짝 깔아준다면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팔자주름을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피부의 탄력도가 떨어져서 팔자주름이 생기는 분들은 피부의 탄력을 올려줄 수 있는 울세라나 올리지오 같은 탄력 레이저를 통해서 피부의 탄력을 회복시켜 주어서 팔자주름을 좀 더 완화시켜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앞볼 부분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팔자주름 부위가 더 패여 보이는 타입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무턱대고 팔자 부분에 볼륨을 많이 넣는 시술을 하게 된다면 얼굴이 더 무거워 보이고 웃을 때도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윤곽주사나 인모드 시술로 과도한 앞볼 볼륨을 살짝 줄여줌으로써 팔자주름이 덜 패여 보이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술보다 좀 더 영구적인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팔자주름 바로 위쪽에 미세 지방 흡입을 통해서 팔자주름과 앞볼 간의 단차를 줄여주어서 팔자주름을 완화시키는 효과를 장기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볼륨이 과하면서 처짐이 동시에 발생해 있는 분들은 이 볼륨을 줄여주는 시술과 동시에 이 처진 앞볼 부분을 리프팅하여 줌으로써 팔자주름을 개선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팔자주름이 별로 없는데 이 팔자주름이 입가 쪽으로 많이 내려와서 팔자주름과 입가 주름이 만나게 되는 그런 유형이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 정도에서 리프팅 시술을 처음 받아보시거나 저희 병원에 처음 내원하시는 분들에서 많이 나타나게 되는 타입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느 한 가지 단독 시술만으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레이저 리프팅과 실 리프팅 그리고 볼륨을 채워주는 것까지 같이 동반해서 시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이런 경우 고강도 집속 초음파 시술인 울세라나 뉴테라 또는 슈링크 유니버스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떨어져 있는 피부의 탄력을 올려주어서 팔자 주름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꺼진 부분에는 어느 정도의 볼륨을 채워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저희 라마르 평촌점에서는 최첨단 레이저 장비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고객님들의 피부 타입에 맞는 시술을 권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부작용에 대한 걱정은 집에 두고 오셔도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팔자주름의 유형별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유형에서 벗어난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사진을 가지고 상담이 가능하니까 저희 홈페이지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팔자주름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입을 꽉 다물지 않기. 항상 입을 반쯤 열고 입술에 힘을 빼고 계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입꼬리가 내려가는 것도 예방이 됩니다. 이. 윗입술을 위로 끌어올리는 얼굴 스트레칭. 표정이 매우 웃기니까 혼자 계실 때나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삼. 턱으로 손을 괴고 앉는 습관을 하지 않기. 사. 혀를 팔자주름 쪽으로 깊게 넣어서 팔자주름을 스트레칭해주는 팔자주름 피티. 팔자주름 없는 얼굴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